나이별로 아버지에 대한 인식이 나타나 있는 글을 보았습니다. 4살짜리 아이는 아빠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리고 8살짜리 아이는 아빠가 모든 것을 정확하게 아는 것은 아닌 것 같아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4살짜리 아이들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아빠에겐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아빠 너무 구식이거든. 21살짜리는 우리 아빠 말이야 구제불능일 정도로 시대에 뒤처져 있어 하고 말합니다. 그리고 25살이 되면 아빠는 그것에 대해 약간 알기는 하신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오랫동안 그 일에 경험을 쌓아 오셨으니까. 30살이 되면 아마도 아버지의 의견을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버지 경험이 많으시니까. 35살이 되면 아버지에게 여쭙기 전에는 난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하고 말합니다. 또 40이 되면 아버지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셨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한다. 아버지는 그만큼 현명하고 세상 경험이 많으시니까. 또 50세가 되면 아버지가 지금 내 곁에 계셔서 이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 있다면 난 무슨 일이든지 할 것이다. 아버지가 얼마나 훌륭한 분이셨는가를 미처 알지 못했던 게 후회스럽다. 아버지로부터 더 많은 걸 배울 수도 있었는데 난 그렇게 하지 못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은 각 나이별로 자기 아버지에 대한 인식을 적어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아버지에게 신앙적인 조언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너무 늦게 예수님을 믿으셨기 때문에 68세가 되셔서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하셨다가 10년 신앙생활 하시다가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오히려 저희 아버지에게 신앙적인 조언을 제가 많이 해준 그런 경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신학대학원을 졸업한 이후로 오랫동안 저희 지도 교수님과 연락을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신학적인 문제도 많이 여쭈어봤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역을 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고민되는 일들이 있으면 여쭈어보았습니다. 그 교수님은 저에게 아주 든든한 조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비슷한 이름들이 둘 나옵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입니다. 이름이 너무 비슷하죠. 저도 한 번씩 이야기할 때마다 르호보암이라고 해야 되는데 여로보암이라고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혹시 제가 또 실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알아서 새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행간을 잘 생각하시면 이렇게 알아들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요구사항을 말을 한 것이죠. 르호보암 왕도 역시 아버지 솔로몬을 많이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에게도 고민이 있었고 최대의 위기 순간이 왔기 때문이죠. 르호보암 왕이 아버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훌륭한 인물이라는 것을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온 세상에서 솔로몬, 르호보암의 아버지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몰려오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는 바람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떠났고 온 나라의 우상의 신전을 만들어 놓았던 것이죠. 솔로몬의 잠언이나 전도서를 보면 솔로몬이 나중에는 결국은 죽기 전에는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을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솔로몬은 그렇게 존경받을 만한 왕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솔로몬은 죽었고 르호보암이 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 고된 노역을 많이 시켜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왕에게는 자신들의 멍에를 좀 가볍게 해달라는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 이것은 그저 단순한 건의사항 정도로 받아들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만약 자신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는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반역이 일어날 수도 있는 심각한 위기입니다. 더 이상 르호보암은 아버지에게도 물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위기 앞에서 르호보암의 반응을 보면서 우리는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먼저 위기의 원인을 파악을 해야 합니다. 인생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그 원인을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이렇게 백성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은 것은 주님께서 그를 이를 그렇게 뒤틀리게 하셨기 때문이다. 이것은 주님께서 실로 사람 아히야를 시켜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15절의 말씀에서는 이 일을 뒤틀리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에게 찾아가서 그들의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는 요청, 이것도 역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이 뒤틀리게 하신 분이 바로 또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이렇게 하여서 선지자 아히야가 예언한 여로보암에 대한 것을 이루게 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 예언이 뭡니까? 바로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르호보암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는 겁니다. 10명의 10지파를 데리고 북쪽에서 자기가 다스리겠다는 것이죠. 그런 예언을 아히야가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과도하게 이 과거에 솔로몬이 범죄했기 때문이죠. 그는 과도하게 건축 사업을 했을 뿐만 아니라 또 그는 이 범죄하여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한 일을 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이 많은 건축을 했다고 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이 백성들이 힘들어서 반발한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은 처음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을 때는 모두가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완공되자 그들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면서 감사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후에 솔로몬은 자신의 왕궁도 건축했습니다. 성전을 완공하는 데는 약 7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 건축 기간, 자기의 왕궁을 건축하는 기간은 13년이 걸렸습니다. 거의 2배 가까이 되는 그 기간이었죠. 그뿐만 아닙니다. 그는 궁궐과 관련된 또 다른 건물들을 많이 지었습니다. 또한 요새화된 도시들을 지었습니다. 그 성들의 이름은 하솔, 므깃도, 게셀 이와 같은 군사 요충지에 성을 건립을 했던 것이죠. 또한 무역을 위해서도 성읍을 건축했는데요. 벳호론, 발랏, 다말 이런 것들을 건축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솔로몬은 많은 산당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솔로몬에게는 후궁이 700명이 있었고 첩이 300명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제각기 우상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위해서 신전을 지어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루살렘에는 온통 우상의 신전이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많은 건축에 동원된 백성들은 많이 지쳐 있었던 것이죠. 많은 산당을 지은 솔로몬은 자신도 역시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온 이스라엘에 이방신을 섬기는 산당이 가득했던 것이죠. 백성들도 역시 이방신을 섬긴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도 역시 이방신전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르호보암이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르호보암에게 원하신 것은 그 원인을 잘 파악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엎드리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르호보암에게는 큰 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왕권의 도전이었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분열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에 찾아오는 위기들 대부분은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대부분이 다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왕을 비롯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했을 때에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그들을 벌하셨습니다. 이웃의 다른 나라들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셨고 또 때로는 멸망시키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권에 도전하는 자, 이런 자들이 생겨난 이유도 역시 그들이 범죄하고 그들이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가정에서 우상 숭배가 일어날 때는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부모와 가장의 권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자녀는 부모의 권위에 대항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가정이 파괴되어져 가고 있다는 그런 위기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의 위기도 역시 세상이 교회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위기에 직면해 있다면 그 위기의 원인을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물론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해볼 때에 우상숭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물질을 더 숭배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성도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숭배하고 있는 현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숭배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과거에는 어린이들을 인격적으로 많이 무시하고 억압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것은 좋지 못한 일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방정환 선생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색동회라는 그런 단체를 조직해가지고 그 단체를 통해서 어린이날이라는 그런 날을 제정했습니다. 오늘날 또 한국에는 5월 5일이 되면 어린이날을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반대로 오늘날에는 지나치게 자식에게 집착하는 바람에 자식이 우상이 되는 수준까지 이르렀습니다. 내 자식을 내가 혼을 내면 괜찮지만 다른 사람이 혼을 내는 것을 보면 분노를 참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내 아이를 혼내거나 벌을 주면 정말 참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성도들도 때로는 자식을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우위에 두고 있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는 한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게 만듭니다. 가정에서 물질이 우상이고 자식이 우상이 될 때에 그 공동체의 질서는 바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무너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가정의 부모의 말에 권위가 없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우리 속에 우상은 없는지 그것을 돌아봐야 합니다. 자식에게 부모로서 진정한 권위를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 아버지를 보면서 자식들은 아버지를 존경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식을 우상으로 섬길 경우에는 그 우상이 결국은 배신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할 경우에는 우리의 권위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인생의 위기 앞에서 사람들의 소리를 분별해야 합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왕은 원로들의 충고는 무시하고 백성에게 가혹한 말로 대답하였다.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는 백성들의 요구를 들은 르호보암 왕은 두 부류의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에 그를 섬겼던 원로들, 그를 섬겼던 신하들, 그런 신하들에게 조언을 먼저 들었습니다. 그들은 오늘 본문 7절과 같이 조언을 해줍니다. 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들은 르호보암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 이 백성의 종은 또 그들이 요구한 것을 들어주시겠다고 좋은 말로 대답해 주시면 이 백성은 평생 임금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이 조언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드십니까? 아주 온유하고 현명한 조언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그 조언을 무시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로들의 조언도 역시 전적으로 올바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로들의 조언 중에 왕이 백성을 섬겨야 한다는 말은 옳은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섬기라고 하는 말을 하는 목적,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좋지 못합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백성은 평생 임금님의 종이 될 것입니다 하는 말입니다. 결국은 이 백성들이 왕의 종이 되고자 하는 그런 목적입니다. 종이 되게 만들고자 하는 목적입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백성이 종이 된다고 하는 생각은 일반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원로들의 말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원로들은 솔로몬 왕 때의 왕을 섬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과거의 모습 그대로 가지고자 하는, 그대로 과거의 모습 그대로를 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을 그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면서 변화를 싫어하는 그 원로들의 생각이 그대로 표현이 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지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들에게는 큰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솔로몬이 통치하던 시대에 행했던 그 모든 우상숭배를 다 제거하고 우상의 산당을 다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시간인데 원로들의 조언은 과거를 그대로 답습하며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조언대로 해서 지금처럼 그렇게 살도록 합시다 하는 그것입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알 수는 없지만 르호보암은 그 원로들의 충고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과 함께 자란 젊은 사람들의 조언을 들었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서는 그 사람들은 이렇게 조언을 해줄 때에 원로들의 말과는 전혀 정반대의 조언을 했습니다. 10절 하반절과 11절에는 그들의 조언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예, 시작. 임금님께서는 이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내 새끼손가락 하나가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메웠다. 그러나 나는 이제 너희에게 그것보다 더 무거운 멍에를 메우겠다. 내 아버지는 너희를 가죽 채찍으로 매질하였지만 나는 너희를 쇠 채찍으로 치르겠다 하고 말씀하십시오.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조언을 뿌리치고 젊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백성들에게 난폭한 대답을 했습니다. 원로들의 조언도 바른 것은 아니었지만 젊은 사람들의 이 조언도 역시 더욱더 원로들의 조언보다 더욱더 빗나간 조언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위기 상황 가운데, 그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는 분별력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여러 사람들의 조언이 많이 들려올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 조언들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원로들의 조언은 르호보암의 백성들을 종으로 삼기 위해서 그들의 말을 들어주라는 것입니다. 동기가 좋지 못합니다. 누군가에게 조언을 할 때는 올바른 동기를 가져야 합니다. 또 그 조언을 들을 때도 역시 올바른 동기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원로들의 이 조언은 어떻습니까? 방법은 좋지만 그 동기가, 그 목적이 좋지 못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르호보암은 겸손하게 하나님께 엎드리고 나라를 새롭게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원로들은 변화를 싫어했고 그냥 조용히 과거와 같이 그대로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원로들 자신들도 역시 기득권을 잃지 않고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 동기가 좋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조언을 들을 때에 그 동기가 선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항상 우리의 동기를 잘 점검을 해야 합니다. 선한 일을 하더라도 그 동기가 악하다면 그것은 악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돕고 고아원을 돕는다고 하더라도 그 동기가 자신을 과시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옳지 못한 것입니다. 그것도 역시 우리는 잘 분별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들을 때 그 조언이 추구하는 방법도 역시 좋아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의 조언은 동기나 목적도 좋지 못했지만 또 방법도 역시 올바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너무 난폭했고 백성들을 폭력적으로 다스리는 방법을 제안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희락과 화평이라고 했습니다. 목적과 동기가 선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방법이 옳지 못하다면 이것도 역시 올바른 것은 아닙니다. 항상 선한 동기라면 그 방법도 역시 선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 의와 희락과 화평으로 행하여지도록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위기가 올 때에 사람의 소리를 잘 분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은 그를 찾아온 백성에게 사흘의 시간을 달라고 말을 합니다. 사흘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사흘 이렇게 며칠간의 시간을 달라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하는 그런 의미지 않습니까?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는 것도 역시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아, 이분이 기도를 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기도하면서 대답을 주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르호보암은 사흘의 시간 동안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람에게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이었다면 원로들이나 젊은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는 대신 어디로 가야 하겠습니까? 선지자를 찾아야 하는 겁니다. 선지자에게 물어봐야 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선지자가 없었습니까? 그 당시에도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역대하 11장에 보면 선지자 스마야가 있었습니다. 그 스마야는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로 가서 왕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르호보암 말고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반역을 일으켜서 북이스라엘에 가서 10지파를 데리고 자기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르호보암 왕이 여로보암을 치러 군사를 모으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때에 스마야가 르호보암에게 가서 말을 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니까 전쟁을 하러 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럴 때에 르호보암은 그 스마야의 말을 듣고 전쟁을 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또한 역대하 12장에 보면 스마야가 또 나옵니다. 이집트의 시삭 왕이 예루살렘을 치러 왔을 때에 스마야가 르호보암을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는 그런 격려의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스마야뿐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은 아히야라는 사람입니다. 열왕기상 11장 31절에 보면 아히야는 여로보암에게 가서, 르호보암이 아니라 여로보암에게 가서 앞으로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예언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올바로 전하는 그런 경건한 선지자가 있었지만 르호보암은 선지자들에게 묻지 않았고 기도도 하지도 않았습니다. 르호보암이 아히야에게 물었다면 어떻게 대답을 했겠습니까? 아마 정확한 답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과거 아버지 솔로몬이 세워놓은 그 수많은 우상을 그리고 또 산당을 다 헐고 하나님께 회개부터 했을 것입니다. 만약 그랬다면 그 위기는 잘 넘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멸망시키기로 작정했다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뜻을 돌이킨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아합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다. 열왕기상 21장에 보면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었습니다. 그러나 나봇이 이것을 주지 않았죠. 허락하지 않았죠. 그러자 이세벨이 나봇을 죽이고 이 포도원을 빼앗아서 아합에게 주었습니다. 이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서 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그 아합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럴 때에 아합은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옷을 찢고 금식하면서 겸손히 회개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걸음을 천천히 걸으면서 하나님 앞에 고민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아합의 이런 모습을 보고 재앙을 보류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니느웨의 멸망을 경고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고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히스기야, 당장 병이 들어서 죽을 것이라고 했는데 히스기야는 벽을 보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의 목숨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르호보암도 역시 왕국 분열의 위기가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회개하고 산당을 다 허물었다면 왕국의 분열을 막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다면 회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에 들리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죄로 인해서 상처 때문에 우리 가운데 쓴뿌리가 생겨서 나를 괴롭힐 때도 있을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형제까지도 괴롭히고 공동체를 괴롭힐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우리의 문제는 해결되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위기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위기라는 말은 위험한 기회라는 말입니다. 위기가 올 때마다 그 근본 원인을 잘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 위기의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을 찾기 위해서는 사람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위기가 닥쳐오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조언, 저런 조언을 많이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고침을 받고 치유를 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에게 닥치는 위기는 우리를 성장시키는 좋은 기회가 되고 또 우리를 성장시키는 그 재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더욱더 성숙해져가는 그러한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십시다.